진격의거인 가장 강력한 거인은 누구일까요? 전투력은 가장 낮지만 뛰어난 기동력을 비롯해 거인들을 서포트하거나 구출하는 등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기동력과 전투의 거인 수정을 깨뜨릴 수 있지만 체력과 마찬가지로 체급 차이로 인해 낮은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신 경질화를 통해 공격을 방어할 수 있지만 기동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며 뇌창이 개발되면서 경질화의 장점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스펙이지만 경질화를 터득하기 시작하면서 갑옷거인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 시작했으며 뛰어난 힐링 팩터를 지니고 있습니다. 부분 경질화 힐링 팩터를 비롯해 애니의 격투술까지 합쳐지면서 조사병단을 전멸 직전까지 몰고 갔던 거인이었습니다. 포탄에 맞먹는 투척 능력으로 폭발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미케와 엘빈이 사망하는 등 조사병단에 치명적인 데미지를 가한 거인이었습니다. 어떤 무기든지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 크기는 수십 미터에 달하는 등 범용성은 가장 높은 편이지만 본체가 땅속에 박혀있어 기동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60m가 넘는 압도적인 체형과 변신할 때 일어나는 폭발은 한 지역을 태워버릴 정도로 존재 자체만으로도 공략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모든 거인의 정점에 서있는 존재이자 땅울림, 정신조작 등 신적인 존재에 필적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래 계승자의 기억을 공유하고 시조의 거인을 먹고 땅울림을 시전한 진격의 거인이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